중학교 듣기평가 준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오, 받아쓰기라는 좋은 방법 있잖아. 뭐 받아쓰면 되지. 뭐 다른 별다른 방법 있어? 예, 별다른 방법이 없어. 받아쓰기가 최고야. 이런 생각 때문에 많은 학원에서 많은 분들이 실제로 받아쓰기로 듣기평가를 준비를 많이 합니다. 왜? 듣기니까 내가 얼마나 듣는지를 체크해보면 되잖아. 네. 잘 보셨나요? 여기에 논리의 맹점을 보셨나요? 받아쓰기는 실제로 듣기를 잘하기 위한 훈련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듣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막 받아쓰기 하잖아요. 이건 속기 연습, 속기 연습. 빨리 쓰는 거, 스펠링, 영어 스펠링 빨리 쓰는 거, 속기 연습이지 듣기를 위한 훈련은 아니에요. 왜 안 들린지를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내가 모르는 표현이나 내가 모르는 문법적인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그 문장은 정말 안 들립니다. 아니, 내가 모르는 단어인데 그걸 누가 말해주면 그게 이해가 되나요? 자연스럽게? 안 되죠. 그래서 듣기평가 준비의 첫 단계는 스크립트를 구해서 읽어보는 거예요. 읽어보면 그 스크립트에 내가 얼마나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지, 문장 구조를 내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못하는지를 금방 구분할 수 있어요. 그것부터 해결해야 됩니다. 일단 단어부터 해결하고요. 내가 도저히 이해를 못하는 문장 구조가 있다 그러면 그걸 문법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. 해결을 해야 돼요. 그게 첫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. 이 단계가 끝났어요. 내가 중학교 1학년이야, 2학년이야. 그러면 기출문제를 쭉 구해가지고 단어도 공부하고 거기 나오는 지문도 다 해석을 해봤어요. 그래서 해석이 돼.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? 실제로 내가 입으로 소리를 내서 발음을 해봐야 돼요. 자, 왜 그런가? 스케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 미국식은 스케줄인데 영국식은 쉐줄이에요. 스케줄이 아니라 쉐줄입니다. 어? 내가 스크립트를 보고 눈으로 읽을 때는 이 단어는 스케줄이라고 들릴거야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들어보니까 스케줄이 아니라 쉐줄 그러는 거예요. 그럼 이게 들릴까요? 잘 안 들립니다. 맥락상 분명히 스케줄이 나와야 되는데 왜 쉐줄이지? 그러다가 놓치는 거예요. 문제 푸는 타이밍을 놓치는 겁니다. 그래서 두 번째는 스크립트를 그대로 소리내서 읽어보는 거예요. 어떻게? 원어민이 말하는 것과 거의 같은 속도와 같은 리듬으로. 그 훈련 방법이 쉐도우 리딩이에요. 이 쉐도우 리딩을 하는 목적은 원어민이 하는 발음과 리듬을 그대로 모방하는 겁니다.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. 그래야 잘 들리니까. 그래서 제가 쓴 책이 영어 발음 and 리듬 훈련 노트예요. 네, 그래서 쓴 책입니다. 자, 유튜브에 찾아보면 뭐 쉐도잉 좋다 나쁘다 진실 게임들을 막 하고 있는데 좋다 나쁘다 이게 많은데 이유는 쉐도잉의 목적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쉐도잉은 이 쉐도잉을 통해서 영어를 유창하게 만들어주는 훈련 방법이 아니라 잘 듣기 위한 훈련 방법이에요. 그래서 덤으로 내 발음과 리듬이 좋아지는 거지 원래 훈련 목적은 잘 듣기 위한 겁니다. 그런데 쉐도잉을 많이 한다고 해서 영어가 유창해지느냐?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진 않아요. 쉐도잉만으로 영어가 유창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쉐도잉을 보면 야, 쉐도잉을 하면 안 돼, 효과 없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죠. 그런데 잘 듣기 위한 거고 덤으로 내 발음도 좋아진다. 이 목적으로 쉐도잉 리딩을 하면 정말 좋은 훈련 방법입니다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왜 듣기 평가할 때, 듣기 평가 준비를 할 때 줄구장창 받아쓰기를 하느냐? 그건 <laughs> 안 들리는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잘 안 해본 거예요. 안 들리는 이유는 뭐다? 내가 모르는 문장 구조가 있거나 단어가 있어서. 그래서 스크립트를 구해서 읽어봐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내가 예상하는 것과 다르게 들리는 겁니다. 그래서 원어민과 똑같은 식으로 똑같은 발음과 리듬을 흉내내서 소리내서 읽어보는 훈련, 쉐도우 리딩을 해봐야 돼요. 이 두 가지를 해야 듣기평가 준비가 잘 되는 겁니다. 자, 설명이 충분히 됐나요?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